크리스천문학나무 2020년 겨울호 내 속으로 떠나는 여행, 서철수. 요즘 일상이 그대로 멈췄다. 코로나19라는 녀석, 이는 내가 붙인 호칭이다. 이 녀석이 우리네 자유와 만남과 즐거움을 시기했는가 보다. 거부하고 반항할 수도 없이 끌려가며 이처럼 손발을 묶어 놓는 상황을 누군가 상상했으랴. 돌이켜보면 K녀석이 지난 봄, 여름, 가을을 멈추게 했고 이젠 겨울도 공략할 채비를 갖추고 있는 것 같다. 꼬박 내년까지 갈 것이라는 비보도 들려온다. 나라고 무슨 별수 있으랴. 나도 그대로 멈추었다. 못내 아쉽다. 정말 이대로 멈춰 있어야만 하는 건가. 최근이다. 오래전에 본 Out of Africa라는 명화를 TV에서 다시 보게 되면서 나를 사로잡은 대사 한마디가 있었다. 여주인공이 옛 연인과 그의 친구를 초청한 자리에서 그들로부터 이국만리 아프리카 땅에 와서 수고와 고생을 자처하며 그 수많은 시간들을 어찌 보내려고 하느냐라는 질문에 답하여 무료할 땐 내 속으로 떠나는 여행을 하며 보내면 된다는 그 말이었다. 내 생각이 앞서갔다. 옳거니 대책 없는 K녀석을 피할 길도 그 방편으로 될 수 있구나 하고 여겨져서 나는 실행 파일을 작동시켰다. 나는 비교적 사색과 명상과는 친숙한 편이나 마음먹고 내 속으로 떠나는 여행은 사실상 처음이다. 이 여행은 기억과 추억과 회상과 반추를 조화롭게 아우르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를 엮어가며 테마별로도 생각해두고 접근해야 했기에 만만치 않은 여행이 될 것이라고 짐작했다. 그렇게 주저주저 하다가 그만 블랙홀에 빠져들 듯 내 속으로 떨어졌다.
한참이나 내려갔나? 서울 남산의 높이보다 두 배나 더 되는 잠실 롯데타워 높이의 길이만큼 내려갔는가 보다. 그 끝자락에 희미한 등잔불로 비치는 안내문이 있었다. 좌측 이동로를 따라 10여 분쯤 더 가라고 한다. 더듬어 도착한 그곳에 중형 간판 크기의 팻말이 15도 경사각으로 삐딱하게 서 있었다. 궁서체로 이곳은 자유여행하는 출발지입니다 라고 쓴 글이 눈에 반사되었다. 잠시 혼돈스러웠다. 그러자 곧 내 곁에 기억이라는 낯익은 친구가 반갑게 맞이하며 안심시켜 주었다. 그리고는 내게 한쪽에는 세계 일주라는 날개를, 다른 한쪽엔 국내 일주라는 날개를 달아주었다. 나는 그 친구를 쫓아 날았다. 지난날 50대 초반쯤이다. 나는 친구 두 명과 세계 일주를 꿈꾸며 공작한 적이 있었다. 누구보다도 여행에 일가견 있는 L 친구의 선동이 발원이 됐다. 기간은 3개월이고 코스로는 대략 중국에서 유라시아 철도를 이용 중국, 러시아를 횡단하여 스웨덴 북부 지역에서 밤이 낮으로 이어지는 백야를 보고 동유럽을 거쳐 서유럽으로, 발칸 반도를 거쳐 이스라엘과 터키에서 기독교 성지 순례를 하고 남아프리카 희망봉을 보고 유람선을 타고 영국, 미국을 건너 남미 페루에서 잉카 문명을 보고 비행기를 타고 일본으로 해서 귀국하는 것이었다. 경비는 최대한 줄여 무박과 민박으로 잠을 청하기로 했으며 돌아와서는 기행문을 써서 책으로 발간하기로 했다. 각자 아내들에게는 출발하기 6개월 전부터 취지를 설명하고 이해와 협조를 부탁키로 했다. 우리는 이런 모의를 약 10여 차례 가졌다. 그리고 디데이를 잡기로 했다. 그런데 이 디데이가 좀처럼 잡히지 않았다. 생각지도 못한 제한사항이 있었다. 마치 초짜들이 옹기공장을 방문하여 생애 처음으로 주전자 하나를 만들어 굽는다고 가정할 때에 손잡이가 찌그러지거나 주둥이가 뭉개지거나 둥근 몸통이 매끄럽지 못한 작품이 나오는 경우와 유사했다.
우리들은 긴급 회동을 했다. 모두들 은퇴한 시점에 다시 논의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10년 후인 60대 전후쯤은 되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왔다. 그런 연유로 이 공작은 흐지부지 되고 말았다. 지금은 즐거운 추억으로 남아있을 뿐이다. 한때 들뜬 기분으로 세계 일주 서너 바퀴쯤은 돌아온 것 같다. 다시 하라면 못할 것 같다. 그때 그 기백을 되살릴 재간이 없기 때문이다. 이후 나는 국내 일주 여행을 꿈꾸었다. 아내와 내가 단둘이서 일주일간을 기간 잡고 발길이 닿는 대로 떠나고 머물고 싶은 곳에 머무는 방식으로 떠나보고자 하는 것이었다. 이런 마음을 먹은 지가 몇 년 전이었다. 그런데 이 역시 디데이가 잘 잡히지 않았다. 그래서 여행 전문가들이 말하는 고전 같은 격언이 있는가 보다. 여행은 마음 먹은 즉시 떠나야 떠날 수 있다고. 언젠가 떠난다면 물론 발길 닿는 대로 가되 동선 방향은 이렇게 택할 것이다. 나의 현 거주지 용인에서 출발, 서해안 외곽으로 진입하여 대전, 광주, 목포, 순천, 여수를 거쳐 남해안을 타고 경남, 진주, 고성, 통영을 거쳐 마산, 진해를 보고 부산에 도착. 그리고 다시 동해 북부 쪽으로 울산, 포항, 주문진, 강릉, 양양, 속초를 거쳐 인제, 원통을 지나 중부 전선도로를 타고 포천, 의정부, 동두천, 연천을 돌아서 서울로 진입하고 인천을 거쳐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용인에 도착하는 장도 길이다. 이렇게 꼽은 곳은 나와 추억이 많이 서려 있는 지역이기 때문이다. 이쯤하고 나는 두 날개를 접었다. 내 속으로 떠나는 여행길에 마침표를 찍었다. 그리고는 답답한 일상으로 다시 복귀했다. 그나마 K 녀석이 내게 준 소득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여행길 디데이를 잡기가 쉽다는 것이다. 마음만 먹으면 즉시 떠날 수 있다. 그래서 자주 떠나기로 했다. 다음번에는 나의 유년 시절로 돌아가 보는 여행을 해보고 싶다.
또 다른 하나는 지인들과의 안부 전화에서 내게 모범적 답변거리가 하나 생긴 것이다. 통상적으로 요즘 어떻게 지내요? 라는 안부에 나는 저장해 놓은 녹음 파일처럼 아, 예, 내 속으로 떠나는 여행을 하며 잘 보내고 있답니다. 라고 답하는 것이다. 오늘도 나는 창가에 앉아 가을을 읽는다. 그리고는 K 녀석에게 물었다. 너는 언제 떠날 거니?